안녕하세요, 나혼자탄다입니다. 오늘은 티맵을 보며 목적지를 찾아가는 영상인데, 저는 지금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 2.9km 정도 남겨놓고 있는데 편집 없이 한번 주차까지 완벽하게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779m 앞에서 좌회전이고요. 그 다음엔 지하차도 진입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속도 표시 때문에 가려져 있긴 하지만 지하차도 진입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신호 바뀌었죠? 우측에 있는 차량들 다 신경 쓰고 1차로는 좌회전 전용이라고 나오죠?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두 번째 차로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 좌회전 전용은 아니에요. 좌회전도 가능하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차로가 더 낫다는 거죠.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다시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
500m 앞 상암 사거리에서 증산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가 좌회전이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이어서 90m 앞 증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저렇게 카니발처럼 저렇게 급하게 운전하실 필요 없어요. 부드럽게 하시면 됩니다.
300m 앞 상암 사거리에서 증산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운전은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이어서 90m 앞 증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차로 들어갈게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좌회전 두 번째 차로고요. 좌측에 생긴 포켓 차로가 좌회전 첫 번째 차로입니다.
90m 앞 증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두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해서 지하차도로 들어갈게요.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거리가 있기 때문에 좌회전 하면서 신호 여러 번 확인해 주셔야지 됩니다. 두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이기 때문에 신호 바뀌었죠? 자, 다시 스탑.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꼬리무이기 차량들 많다. 좌회전 하면서 첫 번째 차로에 있는 차량들이 좌회전하기 편하게끔 여유 공간 확보해주고 충분히 넓게 우측에 우회전하는 차량 신경 쓰고,
잠시 후 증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자, 지하차도 진입하고 1.5km 앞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지하차도 맨 끝차로 타고 있고요.
1km 앞 증산역에서 영가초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설명 들으셨죠? 우회전한 다음 바로 좌회전이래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럼 우회전한 다음 빠르게 차로 변경을 해 1차로까지 들어가 있는 게 좋습니다. 넉넉히 있다가는 좌회전을 못할 수도 있어요. 우회전해서 타이밍이 있을 때 빠르게 1차로까지 진입한 다음 좌회전 대기하는 게 좋습니다. 우회전한 다음 80m 앞, 80m면 생각보다 엄청 가까운 거리예요.
300m 앞 증산역에서 영가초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좌회전입니다.
지도 확인해주고,
4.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버스가 정거장에 멈추나 봐요.
엉덩이 쏙 집어넣겠죠, 버스. 그럼 출발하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좌회전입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 신호 여러 번 확인, 보행자 신호 들어왔어요. 버스만 보고 넋놓고 따라가다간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보행자가 다 건너고 나면 보행신호라 하더라도 우회전 가능해요. 보행신호 끝났어요. 우회전 하면서 후방 확인하며 빠르게 한 차로 들어갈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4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여기서 비보호 좌회전 해야 돼요. 자, 이러기 때문에 우회전 하면서 내가 갈 방향의 사이드 미러를 보고 차량이 오는지 안 오는지 미리 판단한 다음 재빠르게 들어와 버렸습니다. 자, 전방 신호등이 동그라미가 3개짜리예요. 그럼 좌회전 신호는 별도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비보호 좌회전, 직진 신호가 들어왔을 때 전방에서 오는 차량이 없다면 좌회전 가능합니다. 천천히 움직이고 이 차가 지나간 다음 저 차가 오기 전에 빠르게 좌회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핸들 꺾어서 일방통행으로, 바닥에 일방통행 써져 있는 거 봤죠? 천천히 진행할게요. 일방통행이기 때문에 맞은편에서 오는 차가 없는 건 당연해요. 하지만 배달 오토바이나 간혹 실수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 쓰면서 확인하셔야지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0m 앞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 우회전 한 다음 100m 앞에서 좌회전, 이 부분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여기서 우회전 준비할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브레이크 살짝 밟고 우회전, 보행자 신경 쓰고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잠시 후 좌회전이라고 나왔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좌회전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좌회전이 아니에요. 여기서 좌회전이 아닌 한참 더 가서 좌회전입니다. 좌측과 우측 신경 쓰고 여기서 좌회전이에요. 좌회전은 살짝 넓게 도는 겁니다. 우측 한번 확인하고 오는 차량 있는지 확인, 없죠? 좌측도 확인. 살짝 넓게 넓게 돌면서 전방에 있는 카니발 차폭감 살짝 신경 쓰고 핸들 부드럽게 돌리면서 풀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차량이 있다고 무조건 감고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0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이에요. 좌회전 후에 바로 목적지입니다. 그럼 주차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볼게요. 좌측 우측 신경 쓰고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 하자마자 주차장이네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자리가 주차장이네요. 와, 주차 자리 쉽지 않다. 그죠? 여기에 주차를 해야 되네요. 주차 자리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잘 해봐야죠. 그쵸? 자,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집으로 들어가죠. 살짝 넓게 돌아요. 살짝 넓게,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살짝 넓게 돌고 차량을 최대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삐딱하게 삐딱하게, 그쵸? 기울어지죠. 그런 다음 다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밖으로 쭉 나가요. 전방 신경 쓰면서 최대한 나가요. 나갈 수 있는 만큼만, 여러분이 나갈 수 있는 만큼만. 그런 다음 후진을 놓고 좌측 거울을 보고, 좌측 거울에 내 주차 공간이 확실히 보이진 않지만 좌측 거울을 보고 후진. 좌측이 너무 넓죠. 우측은 좁은 것 같아요. 그럼 전진 놓고 다시 앞으로 살짝 갈 수 있는 곳까지만. 그런 다음 다시 후진을 놓고 좌측 거울로 주차 공간이 보이니까 좌측으로 또 핸들을 끝까지. 우측 확인, 우측 괜찮죠? 좌측도 괜찮아요. 그럼 차량이 우측으로 조금 붙는 게 운전자가 내리기 편하기 때문에 여기서 핸들을 똑바로 풀고 엉덩이를 그냥 우측으로 밀어넣는 겁니다. 우측으로 쭉 천천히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밀어넣고 적당히 엉덩이가 들어갔다면 다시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수평을 잡아주고, 이렇게 들어와서 멈춰 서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자, 여기는 주차가 많이 어려워요. 여기 사는 구독자님을 주차를 가르쳐 드리러 왔거든요. 한번 파이팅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